네, 잠시만요. 네. 이 곡을 부르기 전에 제가 제목을 말씀드렸어야 됐는데, 네, 곡을 부르고 나서 말씀드리고, 이 노래 제목은 쥐포구이입니다. 네, 부제가 있어요. 울 할머니입니다. 이제 네, 쥐포구이 울 할머니가 우리 살아 계셨을 때 저희 보고 하도 시끄러우니까 조용히 해라 이러면서 이제 쥐포를 <laughs> 부어가지고 입에 이렇게 물려주시면은 저희가 그렇게 한 반나절은 조용히 있었다고 해요. 그걸 물고 빨면서. 노래 괜찮습니까? 괜찮습니까? 감사합니다. 네, 제목이 쥐포구이예요. 네, 의심하지 마세요. 쥐포구이 맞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영동군은 제가 처음 오는데, 근데 보니까 이제 영동 세계 국악 엑스포 뭐 유치 기원도 있고 꽃감이 또 그렇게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. 그죠? 맞습니까? 꽃감이 유명한 거 맞습니까? 네. 그러면 저 이따가 하나 주시나요? 꽃감? 먹을 수 있나요? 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 네. 다음 곡은 제가 사랑이 이런 건가요? 준비했습니다. 이 곡이 끝남과 동시에 여러분들이 네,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악 주십시오. 네, 제가 2023년 1월 들어서 처음 하는 행사인데요. 공연인데 여러분들을 만나게 돼서 너무너무 좋고요. 영동군 절대 제가 평생 잊지 않는 무대가 될 것 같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웃는 일들 많이 생겼으면 좋겠고요. 새해 복들 정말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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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으십시오. 그래서 이번에 날씨도 춥고 한데 저희가 땀을 좀 흘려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죠? 그래서 잔잔한 노래 4개로 엮어봤습니다. <laughs> 신나는 노래로 네 곡을 지금부터 부를 건데 여러분들 박수 손이 없어져라 쳐주시면 노래가 나올 겁니다. 가자!